계좌 상황 빠르게 보겠습니다. 장기 중기 1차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NVDL TSLA 프로젝트 계좌 현재 20% 가까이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 전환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비중 보시면 주식이 67%, 현금이 33%로 주식이 1억 3천, 현금이 6,400 정도, 그래서 총 자산 1억 9천, 2억 원 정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10년물 채권금리 4.2%, 원달러 환율 1,416원, 빅스 지수 24.61입니다. 빅스가 계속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빅스 차트 간단히 보시면 일봉 차트인데, 네, 변동성 지수 계절성 차트 보시면 지금 5월달을 맞이를 했습니다. 5월달 빅스 계속 횡보를 해주다가 하락을 결국엔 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으셨고요. 4월달에 빅스가 쭉 빠지게 되면서 현재 모양과 비슷합니다. 어느 정도의 빅스가 조금의 반등세도 나올 수 있다. 그러나 결국엔 5월 말에 빅스는 하락을 해줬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소폭의 빅스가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지금 23.05포인트에 그리고 61선 살짝 지지를 받은 모습입니다. 그러한 이유가 어느 정도 23포인트 부근에서 저항에 작용을 했었던 이 라인이 곧 지지 역할로 할 수 있기 때문에 61선과 더불어서 지지 라인이 어느 정도 반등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변동은 있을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빅스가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5월달 결과적으로 빅스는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뒤로 6월부터는 빅스가 상승하는 걸 보시면 어느 정도의 변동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장이 언제 그랬다시피 다시 47점 중립 구간에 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빅스 지수도 계절성에 맞게 하락을 해준 점도 확인할 수 있으셨고요. 자, 지금 빅테크 위주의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메타, 아마존, 마소, 엔비디아, 브로드컴 등등등 빅테크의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빅테크 위주 실적 시즌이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실적 데이터 나쁘지 않았어요. 전반적으로 다 좋게 나온 것 같아요. AI 수요는 죽지 않았고 강세적인 부분들. 그러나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이유가 큰 틀로 보자라면 관세에 대한 리스크로 변동성이 심화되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이 관세에 대해서 우려가 완화되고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나스닥 위주의 강세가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1주, 2주 만에 한 달 만에 빅스 지수가 떨어졌고 극도 공포에서 내추럴 구간으로 완전히 급반등세가 나온 부분을 보면은 현재는 나쁜 상황은 아니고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보시면 암호화폐도 67점으로 탐욕 구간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CME 금리 동향, 금리 동결은 사실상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우리 연휴 지나면 수요일 날 5월 7일 날 금리 결정이 되는데, 금리 동결 될 것을 좀 암시를 하고 여기서는 파월의 발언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가총액 순위 보시면 테슬라가 10위권으로 밀려나게 됐고 브로드컴 9위권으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1조 달러 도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 내부자 매수가 20년도 이후에 두 번째가 있었는데 매도세가 크게 발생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약 11만 주 정도 매도세가 발생이 되었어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어디서 매도를 들어갔나 라고 보면 한 번에 매도하지 않았고 꾸준하게 분할 매도가 들어갔습니다. 주로 크게 물량 잡아서 매도했던 구간이 285달러, 288달러 부근에서 매도가 있었지만 285에 큰 물량이 매도가 발생이 되었다. 거래 일자는 4월 29일 날 4월 29일 1분봉이고요. 여기 부근에서 좀 많이 매도세가 발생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상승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저항으로 매도세가 발생된 게 아닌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2020년도 이후로 가장 큰 매수세가 얼마 전에 들어왔다라는 걸 보면은 주가의 상승세, 5월달, 6월달 로보택시에 대한 호재적인 뉴스가 발생되지 않은가, 지금 테슬라는 무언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엔비디아 소식 보시면은 엔비디아가 상승했었던 이유가 메타 실적 발표하면서 AI 수요 죽지 않았다, 마소까지도 더불어 상승세가 있어서 AI 수요 죽지 않았다라는 AI CAPEX 자본 지출 상황에 따라서 엔비디아가 상승세가 컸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트럼프가 UAE를 방문을 앞두고 엔비디아 칩 수출 규제 완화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을 통해서 엔비디아가 상승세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 소식 집중 한번 보시면 지금 테슬라 보고서가 나온 것 같아요. 사고 한 건당 주행 거리에 대한 데이터인데 오토파일럿 기술을 사용한 운전자인 경우에 112만 킬로미터마다 사고가 한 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럼 오토파일럿 기술을 사용하지 않은 운전자의 경우 27만 8천 킬로마다 사고가 한 건 발생했다고 해요. 자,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주행거리가 짧을수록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했다라는 내용이고 주행거리가 길수록 사고가 발생이 많이 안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토파일럿을 사용했을 경우에 사고가 적었다라는 내용이고 오토파일럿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사고가 빈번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FSD 오토파일럿을 사용했을 경우에 운전자라든지 차량 사고에 대해서 안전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주일 전에 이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최근 들어 테슬라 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 기사를 제가 언급을 드리는 것 같아요. 중국에 질 수 없다. 미국 교통부 장관이 그리고 교통부에서 자율주행 규제 완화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에서 어느 정도의 자율주행과 테슬라가 5월달, 6월달 호재적인 뉴스가 이 부분이 크게 영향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율규제 완화를 하기 위해서 테슬라가 갖춰줘야 될 명분이 필요한데 그러한 명분들이 FSD 오토파일럿을 사용하면 사고 발생률이 낮아진다라는 명분을 보고서를 계속 보여줘야 교통부 입장에서도 명분을 가지고 규제 완화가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긍정적인 내용이 테슬라 6월 1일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플랫폼 출시를 암시하는 내용들이 하나둘씩 나오는 것 같아요. 크게 힌트를 준 것 같습니다. 테슬라 AI 공식적인 계정에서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6월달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6월달까지 한 31일 정도 걸립니다. 라는 암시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6월달에 로보택시 발표라든지 오스틴에서 행정적으로 자율주행을 확정받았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가 복귀를 하고 로보택시 자율주행에 집중하는 모습에 조금씩 힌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적으로만 보시더라도 빅테크 M7들 차트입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건 QQQ고요. 자, 보시면은 빨간색 동그라미가 200일선, 검정색 이동평균선 200일선 위로 올라왔거나 근접된 종목들이 있고, 파랑색이 200일선 아래로 아직 도달하지 못한 종목들이에요. 자, M7들 중에서 3개의 종목이 200일선 근처 터치를 하거나 그 위로 올라온 상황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신데, 자, 이걸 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면 간단하게 정리를 했어요. 지금 터치 및 근처 왔었던 종목 3가지, 그리고 아래에 있는 종목들 200일선 이 노란색 터치를 한 종목들, 마소 200일선 터치, 메타 터치, 테슬라도 터치했지만 살짝 벗어난 모습입니다. 그리고 200일선 아래에 있는 종목들 길게 떨어져 있어요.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알파벳 200일선과 멀리 떨어진 종목들입니다. 이 7개 종목들 중에서 3개의 종목들이 200일선에 먼저 근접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우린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나머지 4개의 종목도 생각보다 200일선 도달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지수가 상승하더라도 QQQ, 나스닥의 상승세가 생각보다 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중에서 M7들이 증시를 다시 이끌 가능성이 높다. 먼저 마소, 메타, 테슬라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상대적으로 이번에 엔비디아가 힘이 좀 약했던 것 같아요. 다시 힘을 붙이고 상승하면은 엔비디아가 200일선에 향해서 강력하게 힘이 들어올 가능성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이 힘이 좀 빠진 느낌이 테슬라가 이번에 그 힘으로 200일선 근처 계속 터치 터치 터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 테슬라가 6일 연속 상승을 했을 경우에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네, 작년 24년도 트럼프 대선 그 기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12월 4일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1일까지 6일 연속 종가 기준 상승세가 컸습니다. 그리고 한번 좀 쉬어가고 그 뒤로 3일 연속 상승세가 있으면서 12월 17일 날, 16일 날 테슬라 전고점 488을 찍고 상승세가 이어졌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2025년도 4월 22일부터 현재 테슬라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쭉 연속 상승세가 있고, 현재 4월 30일, 5월 1일 이틀 연속 조금의 쉬어가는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테슬라가 6일 연속 상승했을 때 한번 쉬어가고 그 뒤로 쭉 상승세가 있었다라는 과거적인 매크로 환경, 통계적인 관점을 한번 보자라면 확률적으로 지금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쉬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뒤로는 주가가 어느 정도 뭔가 기다리고 호재적인 뉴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연속 상승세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호재적인 뉴스가 로보택시에 대한 키워드가 정말 중요한 순간, 돌파의 순간, 200일선을 돌파의 순간이 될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네, 큰 시장의 흐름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우선은 미국과 중국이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해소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 아침에 좀 내용이 나왔습니다. 중국, 미국이 여러 차례 지금 대화 의사를 전달하고 있고, 현재 중국은 이 제안에 대해서 오히려 입장이 바뀌었어요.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미국이 좀 급합니다. 네, 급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아쉬운 사람이 우물을 파러 간다 <laughs> 그런 개념처럼 미국이 계속 중국에게 러브콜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중국이 여유롭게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5월 달에 큰 흐름으로 우리가 중점으로 봐야 되는 내용이 미국과 중국에 대한 이 관세에 대한 합의점을 도달할 수 있느냐가 중점적으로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좀 해결된다라고 하면은 주가 상승세와 테슬라 분위기에 맞춰서 이어갈 것 같아요. 언론사들의 가짜뉴스, 진짜뉴스 속보들 하루하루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중요한 지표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고용 데이터가 나오게 돼요. 고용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증시의 방향성이 많이 달라질 수 있고, 비농업 고용지수, 실업률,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 이건 어떻게 나와야 긍정적일 수 있을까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 경기 침체까지 가지 않을 만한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평균 시간당 임금이 좀 낮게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비농업 고용지수도 좀 낮게 나와야 될 것 같고, 실업률도 보합 수준으로 나오거나 조금의 상승세가 나와야 어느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할 만한 조건들이 맞춰지고 있다. 경기 침체는 오지 않을 정도의 데이터로 나와야만 긍정적으로 시장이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계절성 S&P 500 지수 월평균 보시면 지금 5월달 맞이를 했습니다. 선거연도가 있었던 5월달은 평균적으로 1.6%의 상승률로 지금 대선 이후 네 번째 가장 좋은 달로 평가되고 있다라고 해요. 지금 25년도 평균적으로 봤을 때 선거연도가 있었던 달을 보면 1월달 그냥 그랬고, 3월달 그랬고, 4월달, 5월달 지금 네 번째로 수익률이 가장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빅스도 계절성으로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으셨고, 현재 공포탐욕 지수도 중립 구간에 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것이 중요하고, 현재 테슬라가 6일 연속 다른 종목과 비례해서 강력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로보택시에 대한 FSD 호재가 나와야 지금 테슬라가 200일선에 계속 터치를 받고 있는, 저항을 받고 있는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고 현재는 좀 기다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차트 빠르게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돈이 들어온 것 같아요. 저항 매물대 95K 돌파해주고 96K, 7K로 순조로운 항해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러한 이유가 골드, 일봉과 주봉 보시면 왼쪽이 일봉입니다. 일봉 같은 경우는 계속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5일선 아래로 음봉, 음봉, 음봉이 계속 출현이 되고 있어요. 21선에 좀 지지가 나온 부분들인데 이 부분은 좀 상승하더라도 고점이 좀 낮아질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으면서, 주봉 한번 보시면 주봉이 오늘 형성되는 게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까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주봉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밀린다라고 하면은 네, 주봉상 석별형으로 마무리가 되면은 어느 정도의 골드의 이 힘이 어느 정도 좀 꺾이는 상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마무리가 돼야 되는가? 매도세가 커지고 21선 아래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그러면 5주선 아래로 내려온다라면 그 전에 양봉 이 밑선 아래까지 이렇게 5일선 아래로 좀 추가적인 하락으로 크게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안전자산에 대한 유동성이 위험자산으로, 즉 주식시장으로 비트코인 시장으로 돈이 이렇게 전환되는 현재 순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 떨어졌다 싸다해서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가기보다 현재는 안전자산의 유동성이 위험자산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석별형, 주봉상의 석별형에서는 어느 정도의 추세가 좀 꺾인 모습이 펼쳐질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주봉의 석별이 오늘까지 꼭 봐야 된다. 오늘 금요일 주봉이 형성되기 때문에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 그 전에 골드가 꺾였던 시점을 보면은 이렇게 조금 비슷한 형태로서 음봉이 길게 나오고 유동성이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참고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QQQ 일봉 차트 보시면 현재 QQQ 같은 경우는 와, 피보나치 0.618 라인 487 라인에서 딱 적당히 저항세가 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일선 근처에서도 어느 정도 저항세가 있었고, 그래서 QQQ 같은 경우는 오늘 조금 더 힘을 내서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487을 다시 돌파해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그 힘에 업어서 200일선까지 한 490달러까지 상승 여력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상승한다 하더라도 200일선 도달까지 온다 하더라도 2년 동안의 긴 추세가 지금은 지지의 역할로 곧 저항의 역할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과연 200일선 돌파하고 매물을 소화해 줄 것인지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엄청난 거래량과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400달러, 402달러 부근은 단기적인 25년도 1차 바닥이 형성되지 않았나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저점을 높이면서 현재 빅테크 실적과 함께 테슬라가 주도할 것이냐 엔비디아가 주도할 것이냐에 따라서 QQQ의 방향성이 조금씩 긍정적으로 이어가고, 그 전에 장대 양봉의 윗선까지도 돌파를 해주고 양양양양양 나스닥 100으로도 보시면 양양양양양 이어지고 있어서 현재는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그러나 상승하더라도 세 가지 조건, 200일선 그리고 피보나치 2년 동안 기어진 지지의 추세, 저항의 역할 살펴봐야 된다. 세 가지 조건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 보시죠. 테슬라 일봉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실까요? 제가 화살표 계속 이렇게 찍었습니다. 네, 200일선, 파란색이 200일선입니다. 8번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무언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무엇을 기다릴까요? 어떤 걸 기다릴까요?
지금 자율주행 호재적인 뉴스를 좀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 들어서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지 CNBC라든지 CNN이라든지 언론사들의 지금 속보 헤드라인 기사들이 조금 심상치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갑자기 가짜뉴스를 내보내서 이렇다 하더라, 백악관과 합의되지 않은 내용들을 갑자기 올려서 증시에 혼란을 준다거나, 최근에 테슬라에게도 이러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내려두고 다른 후임자를 찾고 있다라는 뜬금없는 뉴스를 나오게 되면서 시장에 혼란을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느 정도 테슬라와 언론사와도 이해관계가 엮여 있어서 자율주행에 대한 호재를 갑자기 터트릴 수 있는 가능성도 현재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200일선을 계속 터치를 8번 저항을 받고 있어요. 이 계속 저항을 받고 있다는 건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강력한 지지 역할로 작용될 가능성 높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내용들이 중간에 매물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 200일선 돌파나 이 장대 양봉의 윗선 285달러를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장대 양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매물대가 없어서 금방 소화하게 되면서 320달러 부근, 300달러 회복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8번 저항받았었던 이 라인들, 200일선 이 라인들은 강력한 지지 역할로 또 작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는 든든한 돌받침대로 현재 차트가 그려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전에 장대 양봉의 중간선까지도 한 번, 두 번 정도의 터치를 받아주면서 떨어지면 저가 매수하려는 의지와 매수의 의지, 거래량까지 최근 들어서 1억 주 가까이 이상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뭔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급격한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둘둘둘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둥바닥을 그리고 RSI가 50포인트를 강력히 돌파하게 되면서 아 뜨거! 네, 뜨거운 분위기가 연출이 되었었죠. 그래서 한 번에 차트가 쭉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어요. RSI가 조금 꺾이면서 식혀주는 단계, 조금 진정하고 다시 지지받고 반등하는 것이 건강하게 테슬라가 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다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 기준봉 한번 보시면 네, 윗선을 좀 지지받지 못하고 중간선에서 지금 273달러 중간선 라인에서 두 번 지지를 받고 있는 부분들이고 200일선에선 8번 지지를 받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정말로 테슬라를 밀어버리고 다시 시작하자라고 했다라면 여기 중간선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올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273에서 두 번 지지받아주고 떨어지려고 하면 저가 매수 들어오고 떨어지려면 저가 매수 들어오면서, 그리고 특히나 내부자 거래도 20년도 이후에 두 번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생각보다 긍정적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어느 정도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에 무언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시장 이 관세 분위기에 맞춰서 분위기의 눈치에 따라서 올라갈 가능성 높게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봉도 보시죠. 주봉 같은 경우는 현재 2020년도 3월 이후에 이 시점을 쭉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매물대 보이시죠? 어떤 게 보이실까요? 회색깔. 네, 엄청 많이 20년도 이후에 5년간의 엄청 많은 매물대를 현재 소화하고 있는 과정들입니다.
이동평균선도 보시더라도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와, 장대 양봉에 그 아래에 다 밀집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시고, 하나 남은 거 21선이긴 한데 이 21선이 320달러 부근, 330달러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곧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네, 위에 매물 많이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만 힘내서 호재적인 뉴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300달러 회복은 크게 어렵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101달러 종가 기준으로 추세를 쭉 그어봤을 때 어느 정도의 25년도 1차적인 단기 바닥은 이쁘게 다지고 매물대를 건강히 소화를 해주고 있고, 주봉상도 장악형, 장악형, 그리고 장대 양봉의 윗선 284달러 오늘 그 위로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장대 양봉 284달러와 그 음봉의 중간선 284달러 그 위로 올라가는 것이 오늘 주봉에 정말 중요할 것이고, 그 주봉 위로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200일선 돌파의 시도도 오늘 한 번 더 이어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보시면 엔비디아가 어제 장중에 분위기가 좋아졌던 게 트럼프가 UAE 방문하기 전에 좀 수출 규제 좀 검토하겠다라고 해서 긍정적인 소식이 있었고, 메타의 분위기로서 나쁘지 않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상승은 했는데 조금의 저항세가 있었어요. 그러한 이유가 여기, 네, 맞아요. 116달러, 115, 114달러 부근에 매물이 현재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조금의 부담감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장대 양봉의 윗선까지도 돌파 한 번에 하기에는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많은 거래량도 여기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좀 부담감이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엔비디아 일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삼각색이, 네, 삼각의 수렴에 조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좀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114 그 위로 이 장대 양봉 윗선 위로 마무리하는 것이 현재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기관들이나 큰 손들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저번 주 이번 주 막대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도 보시더라도 쉽게 돌파하지 못하는 이유가 주봉 그 위에도 114달러 위에 많은 매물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돌파하기에는 부담감이 있는 모습들이다. 그러나 지금 추세 중간 추세 상단에 왔기 때문에 그래도 살리려는 의지와 장악형과 관통형으로서 강력한 매수의 의지와 받침돌이 형성이 되었고, 5주선 위로도 잘 버텨주고 있고 양봉의 윗선까지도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는 114달러 매물대와 중간 추세 돌파하는 것이 주봉상 오늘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면 QQQ 지수 전체적으로 다시 매수세와 힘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반도체 대량거래 보시죠. 1배수, 3배수는 계속 매도세. 엔비디아가 정말 많이 매수하고 있어요. 저번 주, 이번 주 여기 large scale orders in the last 5 days. 네, 발음 죽이죠. 네.
<laughs> 저번 주, 이번 주 엄청나게 많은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건 우리 개인들이 모르는 정보가 있는 것 같아요. 러셀 공매도 38, 다우 공매도 56, 스파이 공매도 51, QQQ 공매도 59, SOXX 공매도 54, 엔비디아 공매도 45, 엔비디아 공매도는 계속 감소를 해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큰 손들 매수하고 있고 엔비디아 매수하고 있고 공매도도 낮아졌고 그리고 캐시우드도 평단 99, 100달러 부근에 있다는 건 한번 뭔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대량 거래. 테슬라도 저번 주 이번 주 계속 큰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기대감으로 좀 매수하는 것 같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수출 규제 완화라든지 엔비디아 우리 황 사장님이 미국 내 투자 얼마 정도 하겠다라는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크게 들어오고 있다 생각이 들어요. 공매도 추이, 와, 공매도도 소폭 감소를 해주게 되고 소폭의 증가로서 40포인트대로 그래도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200일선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부분으로 보면 조금 숏스퀴즈에 대한 조금 두려움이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 언니, 캐시우드 언니, 네, 저번에는 엔비디아 매수했는데 이번에는 AMD를 이틀 연속 13만 주 이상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37만 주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엔비디아 35만 주 계속 갖고 있어요. 매수 평단가 98달러 정도 됩니다. 스와킹 및 순매수 결제 1등 soxl, 2등이 마스 스트레지, 네, 스트레지 인버스고요. 9위가 테슬라. 개인들이 테슬라 매수세가 좀 줄어든 모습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좀 긍정적일 수 있다. 기관들이 개인의 물량을 다 실지 않고 아까 보셨던 대량 거래, 기관들이 엄청나게 매수가 들어온다라는 건, 그리고 내부자도 매수했다라는 건 어느 정도의 개인들이 잡지 못하게끔 주가 상승에 여력이 크게 보여지지 않을까. 그리고 공매도도 40포인트대로 계속 낮아지고 꽃갈이 형성되는 걸 보면은 이렇게, 네, 이렇게 헤드숄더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조금 테슬라가 200일선 계속 200일선에 터치받고 있는 부분을 보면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PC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AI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AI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SEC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DPG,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0.2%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AAPL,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26.2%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AAPL, AXP, BAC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bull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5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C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